자, 물의 높이 요거 H라고 합시다. Height, 높이. 그러면 부피 계산은 9A 제곱 B 제곱 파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죠. 24 파이 A 세제곱 B 세제곱 H는 9A 제곱 B 제곱 파이 24 파이 A 셋 B 셋. 파이가 숫자라서 문자보다 앞에 쓰는 거, 예, 그거 뭐 저는 상관 안 해요. 자, 볼게요. 9, 3, 3은 9, 3, 8에 24, A가 위에 하나 남고 B가 위에 하나 남아서 3분의 8AB. 쉽죠?